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인생의 목적이 단순히 사업의 성공이나 일에 대한 목표 성취만이라면 아마 우리의 인생은 어리석은 인생이 될 것입니다. 어, 비록 우리가 교회 일을 할지라도, 어, 일보다 중요한 것은 목적을 잃지 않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아, 무엇을 위해서 일하는지 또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지에 대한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어, 우리 인생에 달려가는 목적지가 분명해야지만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더라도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어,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어떤 직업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할지라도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인생의 목적이 돈이나 일이나 명예에 있어서는 되지 않습니다. 어, 우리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감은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 우리 인생의 목적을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어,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인하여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신이 자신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내 마음의 주인은 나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심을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감이 마땅합니다. 어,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 인생의 목적이 분명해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은 생각이 달라져야 하고 세상을 보는 눈도 달라져야 합니다. 십육 절 상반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어, 이제부터라고 말하는 것은 십칠 절에 언급하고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 시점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후 그리스도인은 육체적인 판단 기준을 버리게 됩니다. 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며 새로운 인식의 기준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세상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그 사람의 재산이나 사회적인 지위나 학벌에 있지 않은지, 또한 추구하는 바가 부와 출세와 권력과 명예에 있진 않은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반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류의 죄를 십자가상에서 대속하셨습니다. 친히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실 때 속죄물이 되셨다라고 어디에도 언급하지 않고 언제나 화목제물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세상과 화목입니다. 화목을 원하셨기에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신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은 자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화목하게 하는 말씀의 부탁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믿는 자들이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자신들이 받은 은혜를 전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모르는 자들에게 그것을 알리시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또 다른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어, 이십 절 상반절에 언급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는 것입니다. 화목의 사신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일을 할지라도 믿지 않는 자들을 만날 때마다 이십 절 하반절의 사도 바울의 외침처럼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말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을 바로 알게 되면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해야 될 사람을 사랑의 대상으로 여기게 됩니다. 어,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삼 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어, 여기서 미쳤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종교적인 무아경의 상태 또는 일반적으로 정신이 나간 상태를 의미합니다. 어떤 의미든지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떤 상태이든지 화목의 대상인 하나님과 사람을 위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어떤 다짐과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까? 승진을 위한 준비, 돈벌이를 위한 준비, 결혼 계획 등 다양한 일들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위한 일이 전혀 없다면 여러분의 계획을 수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밑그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밑그림 위에 우리의 삶의 그림을 그려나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시든지 오직 화목하게 하시는 사신이 되는 우리 동덕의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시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대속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를 영원토록 잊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인생의 목적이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옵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뜻에 합당한 화목의 사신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